네, 안녕하세요. 러브유튜브 라이딩고입니다. 네, 원래는 K리그2 영상을 컴퓨터로 찍으려고 했는데 문제는 지금 컴퓨터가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꺼져버리면서 어쩔 수 없이 지금 핸드폰이라도 찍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K리그2 이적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부산 아이파크부터 보겠습니다. 부산 아이파크 같은 경우는 지금 K리그2에서, 아, K리그2란다. J리그에서 뛰었던 안준수 선수. 근데 세레소 오사카 같은 경우는 김진현 선수가 이미 원클럽맨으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또 주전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김진현 선수 같은 경우는 거의 주전이기 때문에 안준수 선수 같은 경우는 자리가 없어요. 지금 임대도 갔다 왔는데도 자리가 없기 때문에 안준수 선수 입장에서는 이제 올림픽 대표팀에서 좀 더 많이 뛰고 싶고 도전하고 싶다는 입장에서 부산 아이파크가 또 이제 어린 선수를 봤어요. 그걸 봤었는데 부산 아이파크가 지금 세대 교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안준수 선수가 보였고 안준수 선수랑 그렇게 계약을 맺게 되었고요. 그리고 울산에 뛰었던 또 박정인 선수 AFC 챔피언스리그에서 또 데뷔골까지 넣었죠. 상하이 선화 경기에서. 그랬기 때문에 또 그 선수를 영입하게 되었고, 감독 같은 경우는 페레즈 감독님으로 바뀌었습니다. 역시나 모라에스 감독님처럼 포르투갈 출신이고요. 2014 유로 대회에서 포르투갈 골키퍼 코치를 맡았던 감독님이고요. 감독 경력은 아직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많지 않은 상황이고요. 벤투 감독님 추천으로 왔다고 하는데 일단 어떻게 진행할지 좀 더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부산이 내보낸 선수들가 상당히 많아요. 그러면서 베테랑 선수를 주로 내보냈는데 일단 이정협 선수도 내보냈고, 그리고 김문환 선수도 LAFC로 이적 갔고요. 그리고 이규성 선수 이런 선수들을 상당히 지금 많이 내줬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부산도 좀 보강을 해야 합니다. 지금 어린 선수들을 많이 보고 있는데 정문성 선수랑 이상헌, 최준 선수를 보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호물로 선수가 지금 중국으로 나간다고 현재 나와 있고요. 정확히 말하면은 그 서정원 감독님이 맡은 칭두 신청이라는 팀으로 이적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다른 선수도 보고 있습니다. 뭐 박민규, 김재우, 안병준 선수를 현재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남 같은 경우는 지금 전체적으로 약간 좀 백업 자원들을 많이 샀습니다. 지금까지 사원 선수들 보면은 K리그 1에서 백업 맡고 있는 선수나 K리그 2에서 어느 정도 굵직한 선수들, 그런 선수를 많이 영입했고요. 뭐 굳이 큰 영입을 보자면은 뭐 이규혁 선수라든지 뭐 이정협 선수, 뭐 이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역시나 내보낸 선수가 많습니다. 지금 임대 만료도 상당히 많이 보이고 FA도 많아 보여요. 네. 그리고 외국인 선수는 지금 윌리안 선수랑 에르난데스 선수를 현재 보고 있다는, 에르난데스 선수는 뭐 팔로우를 했다는 얘기인데 아니네. 단독 영입 기사구나. 네, <laughs> 제가 잘못 얘기했네. 자, 어쨌든 뭐 그렇게 두 개를 보고 있다는 얘기가 있고요. 자, 뭐 대전 하나시티즌 같은 경우는 일단 초반에 행보는 좋았습니다. 네, 일단 K리그 1에서 어느 정도 굵직한 선수들을 영입한다는 막 기사가 나왔고, 그러면서 좋은 선수를 많이 영입했습니다. 뭐 이진현 선수라든지 울산에서 백업을 뛰었던 김민덕 선수, 이현식, 뭐 원기종, 어느 정도 이름 있는 선수를 많이 영입했고요. 물론 그러면서 선수를 좀 내보내긴 했지만 그래도 대전이기 때문에 또 대전 하나라는 또 이제 하나시티즌이란다. 하나은행이라는 이제 또 이제 스폰서가 지원해주고 있기 때문에 K리그 1 이상의 그 영입 효과를 내지 않을까 했는데, 알다시피 김인성 선수가 이적할 뻔했지만 뭐 대전에서 여차저차 해가지고 이적이 불발되었고, 김인성 선수도 좀 황당했다 하더라고요. 대전에서 갑자기 영입 계약 직전까지 왔다가 거의 9부 능선 넘었는데 갑자기 파산났어요, 계약이. 그거에 대해서 좀 이제 의문이다라고 얘기했었고, 현재 상황을 봤을 때는 초반의 행보에 비해서는 좀 아쉽습니다. 또 이민성 감독님을 새로 데려왔고, 또 이제 초반에 뭔가 굵직한 영입을 할 것처럼 보였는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굵직한 영입을 못했어요. 네. 그렇게 뭐 이 선수 한 명이면은 K리그2 씹어먹을 것 같다, 뭐 그 정도는 아니거든요. 지금 영입한 선수들이. 네, 그런 걸 아직 보여주지 못한 것 같고요. 자, 서울 이랜드 같은 경우는 지금 영입한 선수들을 보면은 뭐 FA로 일단 바비우 선수 영입했고, 지금 어느 정도 황태현, 뭐 김성민, 이상민, 뭐 약간 서울 이랜드도 경남처럼 역시 K리그 1 백업 자원이라든지 K리그 2 주전 선수들을 좀 영입했고요.
지금 또 니콜라스 베네가스 선수라는 이 선수도 현재 링크가 달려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전남 드래곤즈 같은 경우는 아직 이 선수도 큰 영입은 안 보여요. 굳이 보자면은 사무엘 선수인데 사무엘 선수 말고는 아직까지 영입이 안 보이고요. 굳이 또 보자면은 김다솔 선수, 수원에서 백업으로 뛰었던 김다솔 선수라든지 이런 선수들이 조금 보입니다. 그 선수 이외에는 아직까지 큰 영입이 없어 보이고요. 그리고 조나탕 발로텔리 선수라는 이 선수도 현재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뭐 K리그2는 K리그 1에 비해서 좀 이제 시도민 구단들이 예산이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영입을 못 이제 좀 많이 못하는, 돈을 좀 많이 못 쓰는 그런 상황이 좀 보이는 것 같고요. 다음은 안산 그리너스인데요. 안산 그리너스 같은 경우는 신기하게도 영입이 제로예요. 제로. 없습니다. 아직까지 영입이 없고 이와세 고 선수만 본다는데 카뇨트 선수 3년 재계약 초반에 3년 재계약했다 뭐 그 얘기 빼고는 아무 얘기도 안 나오고 있어요. 조용합니다. 진짜 무슨 일이 있나 할 정도로. 우소식이 희소식이란 말이 있는데 과연 정말 희소식일지 좀 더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앞으로는 안산이 좀 영입을 많이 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자, 부천은 와, 영입이 엄청 많네요. 임대로도 많이 왔고 지금 여러모로 지금 많이 보이는데 좋은 선수들도 많이 영입했고 여러모로 작년에 비해서 올해 또 이영민 감독으로 바뀌면서 좀 더 이제 보완하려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마그노 선수, 전에 제주에 뛰었던 선수인데 좀 해외로 갔다가 다시 지금 부천으로 온 거거든요. 만약 오게 된다면은. 근데 지금 11월 12일 날 나왔어요. 근데 아직까지도 얘기가 안 나온 거 보면은 사실상 거의 결렬된 것 같긴 한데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런 것 같은데 일단 뭐 아직까지는 크게 안 나온 거 보니까 일단은 넘어갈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자, FC 안양 같은 경우도 이유영 감독님을 새로 선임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선수들을 상당히 영입했고 안양도 나름대로 좋은 영입, 어린 선수들을 임대 이적을 많이 시켰고요.
그리고 조나탄 모야 선수, 이 선수가 세르비아 그 국대 선수죠. 국대 선수인데 이 선수가 임대 이적으로 안양에 오게 되었고, 여러모로 영입을 그래도 잘하고 있어요. 네, 위에 안산처럼 조용한 팀도 있기 때문에 그래도 잘하고 있는 편이고요. 네, 앞으로도 어떤 걸 좀 더 영입할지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충남아산 FC. 네. 한때는 또 이제 아산 경찰청이라 해가지고 군경팀이었는데, 군경팀은 아니죠. 그건 군대가 아니니까. 군경팀은 상무고, 거기 상무고, 한때는 경찰청 팀이었던 그런 팀이었고요. 작년부터 시민구단으로 바뀌었고, 작년에는 꼴찌를 했습니다. 네, 올해는 또 어떻게 할지, 어떻게 바뀔지 좀 더 두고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지금 김창 선수라든지 김강국, 박세진, 최규백, 어느 정도 좀 이름 있는 선수들을 나름대로 영입을 잘했기 때문에 좀 더 올해는 좀 뭐가 달라질 수 있을지 좀 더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해 이제 신생팀이죠. 말이 신생팀이지 사실은 군경팀이긴 하지만 작년까지는 또 이제 상주 상무가 K리그 1에서 3위를 차지했어요. 아, 3위가 아니지. 3위가 아니지. 3위인가? 상주가 3위였고 포항이 4위가 아니었나? 아니지, 포항이 3위였지. 포항이 3위고 상주가 4위였거든요. 네. 그런 상황이어가지고 작년에도 좋은 활약을 펼쳐줬는데 올해도 또 어떤 활약을 펼쳐줄지. 솔직히 말하면은 여기서 K리그2에서 가장 사기인 팀이 대전 하나스티즌이 돈이 많다, 그걸로 좀 볼 수 있겠고요. 김천 상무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이 팀이 영입은 하나도 안 하고서 군인들, 이제 군경 선수들을 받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자원들, K리그 1에서도 슈퍼스타급, 거의 주전급 자원들 많이 오기 때문에 사실상 K리그2에서 최강자 팀이거든요. 대전을 능가하는 최강자 팀이 될 것 같고요. 두고 볼 수 있는 게 김천 상무가 과연 한 시즌 만에 바로 승격할 수 있을지 아니면 승격을 못할지 그걸 볼 필요가 있어요. 이 팀 같은 경우는 지금 1차 서류 합격자가 지금 이름 있는 선수 정현철, 명준재, 이슬찬, 유인수, 조규성, 연제운, 지금 뭐 제가 아는 선수들이 너무 많아요. 최강훈, 그리고 박상혁, 그리고 김지현, 그리고 이규혁, 그리고 또 누가 있냐, 정승현, 유주안, 하창래, 네, 강정무, 이현식, 그리고 누구냐, 서진수, 권혁규. 제가 뭐 어느 정도 K리그를 보신 분들은 네, 나름대로 다 알만한 선수들이 약간 많이 지금 합격을 받아가지고 네, 김천 상무는 네, 진짜 영입을 안 하고서 네, 그냥 뭐 벌어다 먹은 팀이에요. 네, 군인 선수 입장에서는 네, 군대 복무하면서도 이제 뭐 뛸 수 있는 팀이기 때문에, 축구를 할 수 있는 팀이기 때문에 그나마 네, 군경 선수, 군인 선수 입장에서는 상당히 그래도 네, 좋은 조건인 거죠. 그래도 감독님은 네, 상주 상무 때랑 똑같이 김태환 감독님이 네, 부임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K리그 1 12팀, K리그 2 10팀 전부 살펴봤고요. 뭐 K리그 3, K리그 4는 뭐 아직 그렇게 뭐 굵직한 영입이 안 나왔기 때문에 제가 그 나무위키도 계속 보고 있긴 한데 아직까지는 그 임팩트 있는 게 없어가지고 일단 네, 어떻게 네, 영상을 못 찍게 되었고, 일단 뭐 K리그 1, K리그 2 네, 어느 정도 다 둘러봤고요. 일단 뭐 알다시피 올해부터는 일단 R리그가 운행이 안 됩니다. 운영이 안 될 예정이고 아무래도 코로나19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자, 그러면서 지금 기회가 있어요. K리그 4에서 네, B팀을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 말 그대로 B팀이란 게 네, 이제 어린 선수들한테 좀 더 기회를 주고 네, 그런 취지에서 만들어진 네, 그런 제도고 그런 팀이고 네, 그런 상황이잖아요. 자, 그런 상황에서 과연 B팀을 처음으로 활용할 팀이 어느 팀일지 좀 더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솔직히 말하면 올해는 네, 좀 힘들 것 같은 게 네, 아무래도 첫 시즌이기도 하고 뭐 새로 바뀐 게 아직 적응이 안 되고 일단 누가 먼저 활로를 열어야 되는데 네, 코로나19라는 지금 안 좋은 상황에서 과연 B팀까지 운영할 자원이 있을지, 뭐 전북이나 울산은 뭐 둘째 치고 네, 다른 팀은 그럴 수 있을지 좀 더 네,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어쨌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바이.